네가 여기 웬일이니? 평생 얼굴 안 보고 살 줄 알았는데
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.
안 본 사이 얼굴 많이 상했구나.
거기 적힌 차명계좌 아버지가 관여하셨어요?
이거 물으려고 온 거야?
대답하세요.
굳이 내 대답을 들을 필요가 있겠냐?
그 돈이 어디에서 나왔는지 알고 계세요? 아버지,
알고 있다.
그 돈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알고 계시냐고요.
그게 중요해?
지금 비자금 세탁에 공조하신 거예요.
누구 돈이든 어떤 돈이든 그 돈 덕분에 이 은행이 아직 남아있는 거야. 그 덕에 널 키우고 우리 가족도 먹고 산 거고.
변명하지 마세요. 다 아버지를 위해서잖아요. 엄마랑 저 아버지 없이도 잘 살았어요.
대한당의 비례대표 오로지 네 힘으로만 얻은 자리인 것 같아.
무슨 소리예요?
말 그대로다. 널 추천한 사람들이 누굴 보고 널 공천해줬겠니?
강선영이가 아무리 잘 나가는 변호사의 시사 프로그램 진행자라고 해도 혼자 힘으로 대한민국 국회에 그렇게 쉽게 발을 들여놨을 것 같아? 다 아버지 덕 보고 사는 거야. <laughs> 에이, 니네 아버지나 강선영이네 아버지나 자식들 발목 잘도 잡는다. 에이구.